The rain was more than a quick spring shower because in the last 10 minutes it had only gotten louder and heavier. 동사를 보니까 여기 was가 동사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had only gotten 이라는 단어가 동사가 되죠. 동사가 두 개니까 접속사가 한 개 필요하겠죠. 눈에 보이시죠? Because 이렇게 나와 있고요. Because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요. 그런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가로 묶어주면 문장이 좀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in the last 10 minutes 이 정도 가로 묶어주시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리고 more than 이란 표현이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비라고 하는 것이 was more than a quick spring shower. More 그 이상이었습니다. 어떤 거 이상이었어? 그냥 봄비? 봄 소나기? 샤워니까 그냥 봄에 내리는 효나기? 소나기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냥 훅 내리고 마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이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왜 그러냐면 in the last 10 minutes 마지막 10분, 오케이? 최근 10분이죠. 지난 10분 동안 it had only gotten louder and heavier. 빗줄기가 확 굵어졌고요. 비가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여기서 it은 당연히 비인칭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날씨를 나타내는 거니까요. 뒤에 보니까 the thunder was getting even closer. 그 천둥 번개죠. 그 천둥이 점점점 가까워져 오고 있었습니다. Sadie and Lauren were out there with no rain gear. Rain gear라고 하는 것이 뭐 우산이라든지 우의라든지 이런 거, 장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통합해서 rain gear라고 말을 한 겁니다. 기어가 장비라는 의미가 있어요. 비에 대한 장비도 아무것도 없이 그냥 밖에 그곳에 있었습니다. 비가 미친 듯이 오는데요. 뒤에 no shelter. 비를 피할 곳도 없었고요. And standing in the midst of too many tall trees or lightning rod. 계속해서 주어 동사 없는 형태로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보니까 standing in the midst of too many tall trees. 그렇게도 큰 나무들 한 가운데 그냥 서 있는 채로요. Or lightning rod. Lightning rod는 뭐야? rod가 뭐야? rod는 막대기란 뜻이에요. 막대기. 근데 lightning rod잖아요. 뭐? 번개를 말하는 거죠. 번개. 오케이? 번개가 치고 천둥이 폭풍우가 몰려오고 천둥이 오고 번개 치는데 큰 나무 그냥 서 있는 거예요. 비 오고 막 이러는데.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오케이? 뒤에 Sadie looked up. Sadie라는 애가 looked up, 하늘을 올려다 봅니다. Trying to see if the black cloud were moving. 그렇죠? 동사 두 개라서 접속사가 한 개 필요한데요. 여기서의 if란 단어는 지금 see라고 하는 타동사 뒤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뭐다? 명사절이다. 그래서 if는 이렇게 묶어주도록 할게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moving까지 묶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세디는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문장 끝났죠? 문장 끝난 상태에서 trying 나온다. 이런 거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이런 것을 분사 구문이라고 불러줬던 거죠. 됐죠?
그리고 나서 if라고 하는 것은 명사절이 되는 거잖아. 명사절이니까 무슨 뜻이 돼요? 뭐뭐인지 아닌지. 저 검은 구름이, 먹구름이 it was moving, 움직이고 있는지 아닌지를 살피기 위하여 위를 올려다 보려고 노력합니다. 됐죠? 그러니까 그 구름이 움직이고 있다는 비가 지나간다는 뜻이잖아요. 어찌건 비가 지나가 버린다는 뜻인데 뒤에 but 그러나 it was no longer just one cloud. 오히려 이제 구름이 단순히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먹구름이 더 몰려들었다라는 거죠. It appeared as though the entire sky had turned dark. 동사 두 개입니다. 접속사는요, 여기에 as though라는 단어가 이렇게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Appear이라는 단어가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의미가 있다 그랬죠. 나타나다가 아니라 뭐뭐처럼 보이다. 마치 the entire sky, 하늘 전체가 시꺼멓게 바뀐 것 같아 보였습니다. 오케이? 비가 더 내릴 것 같은 느낌이죠. Their innocent spring shower had turned into a raging thunderstorm. 됐죠? 동사는 이거 하나밖에 없고요. 그들의 innocent spring shower. 그러니까 별거 아니었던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었잖아요. 원래 innocent라는 단어를 너희가 어떻게 외웠을 거냐면 무죄한 이렇게 외웠겠죠. 오케이? 무죄한. 무죄한 죄가 없는 spring shower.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오케이? 그냥 가벼운 정도의 경우죠. 오케이? 별다른 의미가 없는 가벼운 spring shower이라고 하는 것이요. Had turned into, into란 단어는 뭘 나타낸다? 항상 상태의 변화를 나타낸다 라고 말했었죠. 뭐가 된 거야? 상태가 바뀌어서 raging thunderstorm. 오케이? 굉장히 거친 thunderstorm으로 바뀐 겁니다. Maybe we should go back the direction we came from. 동사 두 개죠. 접속사 눈에 안 보입니다. 그럼 어디가 되는 거야? Direction we came from. From 뒤에 명사 하나 비어 있죠. 그러니까 요 사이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We came from. 우리가 어떤 그 방향으로 돌아가야만 할 것 같습니다. Sadie said, panicked. 이렇게 나왔잖아. 세디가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한 거죠. 근데 여기 뭐 나왔어? Panicked. 이렇게 나왔잖아. 뭐라고 합니까? 이런 거? 분사 구문이라고 해주는 거죠. Panic이 뭐예요?
패닉 충격받다.
맞아요. 충격을 주다죠. 충격을 주다. 그러니까 충격을 주다니까 세디가 충격을 받은 거죠. 행위자가 아니라 대상이 됐으니까 panicked라고 하는 과거 분사까지 나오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간단하게는 여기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 Being 이라는 단어가 앞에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됐죠? Do you know which way we came? 야, 근데 우리 돌아가야 될 것 같긴 한데 Do you know which way we came? 야, 우리가 어느 길로 왔는지 알아? 어디서 왔는지 알아? 이런 거죠. 여기서 which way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묶어야겠죠. Which way 이렇게요. 됐죠? 명사절이 되는 거죠. Know 뒤에 나왔으니까 우리가 의문사가 되는 겁니다. 어떤 길로 왔는지 알아? Roran asked. 로렌이 물어봅니다. Her eyes darting around. 잠깐 봐봐. Roran asked. 로렌이 물어봅니다. 문장이 끝났어요. 여기서 물어봅니다. 한 다음에 her eyes darting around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거 뭐가 돼요?
이 부분 분사 구문인 겁니다. 분사 구문이야. 분사 구문인데 주절의 주어는 뭐가 돼? 로렌이 되는 것이고요. 종속절의 주어는 뭐가 되는 거야? 그녀의 눈이 된 거니까 일치다, 불일치다, 불일치다. 불일치이기 때문에 뭐 쓰는 거야? 남겨준 거죠. 이런 걸 의미상 주어라고 불러주는 거고요. 그러면 이 부분은 특별히 다른 거는 분사 구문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절의 형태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거죠. 뭐뭐 하면서, 그러니까 as 한 다음에 주절 주어랑 다르니까 살아남은 거죠. 그래서 her eyes, her eyes라고 쓴 다음에 뭘 써야 돼요? Darted라고 써야겠죠. Darted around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darted라고 써도 되고요. 뭘 써도 돼요? 여기서 were darting 이렇게 써도 괜찮습니다. 상관은 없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진행시를 쓰건 그냥 단순시를 쓰건 이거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능동이냐 수동이냐라고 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만 단순 시제를 쓸 것이냐 진행 시제를 쓸 것이냐 이거는 크게 의미를 갖지는 않습니다. 알겠죠? 근데 사실은 여기서는 사실 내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게 좀 더 잘 어울려요. 왜냐하면 지금 급박한 상황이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이런 거죠. dart란 단어가 너희 그 다트 던지잖아. 다트. 다트가 뭐야? 표지에 던지는 거잖아. 내 시선이 가서 꽂히게 되는 거라고요. 그 두리번 두리번 둘러보면서 이렇게 말을 한다고요. 됐습니까? 현장감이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것이다? were darting 이런 표현이 더 잘 어울리게 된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뒤에 갈게요. Sadie's heart fell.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오케이? 마음이 떨어졌으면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좌절하고 뭐 어떡하지? 큰일 났어. 이런 거죠. Sadie realized 동사입니다. With anxiety that she didn't even know where she had taken her last 10 steps from. 동사 지금 세 개입니다. 접속사는요. 제일 먼저 that 이란 단어가 있는데 이 that은 당연히 명사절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서의 with anxie라는 거를 묶어주면 당연히 realized라고 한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묶이시면 되는 거고요. 또 하나가 여기서 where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네모칸이 되는 거죠. where know라고 하는 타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마찬가지로 목적어가 된다라는 거죠. Where she had taken the last 10 steps from. 그녀가 지난 마지막 10발자국을 어디다 디뎠는지도 모르겠어요. 오케이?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어렵다. 뒤돌아봐도 내가 어디에서 걸어왔는지 알 수가 없다. 이런 거죠. 분위기는 철저하게 느껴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잠깐만 문법 하나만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여기서 she d taken 이렇게 나왔잖아요. She had taken이겠죠. had taken. 이렇게 had taken이 나오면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이런 것을 과거 완료라고 불러줬었던 거고요. 과거 완료가 나오면 표제 그 이제 그 아예 도식화해서 딱 핵심적인 말로 기억하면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거 완료는 뭐다? 전후관계. 전후 관계를 따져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Every angle looked exactly the same. Every angle, 모든 앵글이, 모든 면들이 전부 다 똑같아 보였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어디로 가야 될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면 사실은 잘 안 보이잖아요. 여기를 봐도 저기를 봐도 다 똑같아 보이는 거죠. Every tree a twin to the one beside it. 봐봐, 이 문장은 좀 이상하죠. Every tree a twin to the one beside it. 잠깐만. 그러니까 문장을 읽자마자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 뭐냐? 항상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뭔가 없다. 생략한 거죠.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생략을 왜 해요?
앞에 말했어요.
똑같으니까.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Every angle, every angle, every tree looked the same, looked a twin. 이해됐어요? 오케이? 여기 뭐가 있다고요? Looked a twin to the one beside it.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looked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모든 앵글이 전부 다 똑같아 보였습니다. 모든 나무들이 다 쌍둥이처럼 보였습니다. 오케이? To the one beside it. 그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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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나 다 쌍둥이 같아 보인다고요. 모든 나무 다 똑같아 보인다고요. 길을 잃었다라는 얘기예요. 뒤에 every fallen limb mimicking 10 others. 마찬가지로 every fallen limb. 됐죠? 여기 뭐가 있는 거예요? Looked. Looked mimicking 10 others. 모든 하나하나의 가지들이 다른 10개를 흉내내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헷갈리고 길을 잃었다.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중간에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